근데 나오고 보니까 아무도 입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별로 옷이 못생겼다라는 이야기겠죠. 안녕하세요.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골프 의류 브랜드 만드는 과정 그리고 비용을 공개했는데요. 오늘은 이제 샘플이 어떻게 나왔고 이 샘플들이 어떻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제가 수정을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치마가 하나 나왔거든요. 근데 사실 제가 치마만 보여드리는 이유는 상의 같은 경우에는 이미 픽스를 하고 진행 중이고요. 치마는 제가 한 3번을 수정을 했습니다. 수정한 이유는 많아요. 지금 보시면 그린체이스라는 저희 텍스트 로고도 위치를 변경했고, 그 다음에 여기 저희 또 GreenChase 로고, 이 심볼 로고도 위치를 조정했습니다. 그 다음에 골프 치마다 보니까 주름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 주름들도 사실 한 주름 한 주름당 다 돈인데 이것도 최종본에서는 수정을 했습니다. 결국에 저도 처음 만들다 보니까 한 번, 두 번, 세 번 실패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 경험을 토대로 바꾼 거지 사실 또 돈을 쓰지 않았더라면 만족스러운 치마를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. 이제 마지막 샘플의 경우에는 제작하지 않았고 대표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샘플 골프 치마가 있으시더라고요. 좀 비슷한 방향대로 주름과 그리고 지금 보여드렸던 이 텍스트 로고, 심볼 로고 위치만 조정을 했습니다. 결국에 이제 전체적으로 바뀐 거죠. 주름 개수도 바뀌고 주름의 모양도 바뀌고 그리고 전체적인 핏까지 바꿔놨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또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바람이에요. 솔직히 옷이라는 게 저도 처음 만들다 보니까 굉장한 설렘이 있었습니다. 제가 만든 옷이지만 샘플로 제가 직접 디자인을 구상하고 컬러도 구상하고 위치나 그리고 주름 다 구상해서 만들었거든요. 근데 나오고 보니까 아무도 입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별로 옷이 못생겼다라는 이야기겠죠. 그래서 아, 이건 진짜 돈은 들였지만 다시 만들어야 되겠구나. 그리고 진짜 어려운 부분이구나. 디자인이라는 게 쉽지 않구나. 그걸 정말 바로 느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을 보완하고자 제가 이제 봉제네라는 카페가 또 있거든요. 거기서 이 골프 의류 디자이너분들을 좀 구해보려고 했는데 아, 역시 디자이너분들은 페이가 좀 세더라고요. 근데 저는 돈이 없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혼자 머리 부딪히면서 혼자 박치기 하면서 나온 결과물이 바로 이 치마하고 이 상의가 있습니다. 제가 상의와 치마가 이제 정말 완성작으로 나오면 한 번 더 영상으로 공개를 하겠습니다. 물론 이 치마는 최종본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제가 샘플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제작을 했고 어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가 기장인데, 기장의 경우가 시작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대부분 이제 골프 치마 같은 경우엔 뒤에가 좀 긴 경우가 많아서 그걸 따라했더니 제 치마에는 별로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수정된 부분이 이렇게 나왔지만 기장이 바뀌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저희 텍스트 로고 요 위치도 치마 주름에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심볼 로고 같은 경우에는 중앙으로 옮겼고요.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신축성 있게 바뀌었어요.
허리 부분이죠. 그 다음에 이 치마 같은 경우에 지금 골프 치마가 이렇게 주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주름도 이 치마에나 어울리지 결국에 마지막 최종본에는 어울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에는 이제 주름도 수정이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간혹 이제 볼주머니를 달고 플레이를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D링입니다. 뒷부분에 위치해 있고 이제 뒷주머니 쪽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볼 주머니를 다실 때 요 고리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처음에는 플라스틱으로 하려고 하다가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컬러 같은 경우에는 백색, 화이트로 했습니다. 제가 돈이 많지 않다 보니까 한 번에 여러 가지 색을 하는 건 무리더라고요. 그래서 사이즈는 3 사이즈로 만들었지만 컬러는 화이트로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GreenChase 의류가 탄생을 했습니다. 이러한 수정 과정을 거쳤던 거예요. 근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그런데 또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처음 접해본 걸 이렇게 수정 과정을 거치지 않고 처음에 나온 대로 그대로 진행했다면 사실 더 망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제 의류가 나올 때마다 수정을 반복하고 그리고 저한테 계속 피드백을 주면서 이 과정들을 좀 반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걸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. 역시 브랜드의 시작, 처음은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겠죠. 저도 경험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을 할 수도 없었고, 그리고 수정을 하지 않았더라면 또 다음번에 똑같은 실수를 또 했을 겁니다. 이렇게 완벽함이 없는 것처럼 완벽해지려면 수정하고 또 그걸 받아들이고 실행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처럼 뭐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사실 돈이 없어요. 그렇지만 벌었던 걸로 하는 거지 무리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일단 해봐야 알겠지 어쩌겠어요. 아닌가요? 자, 그럼 저희 그린체이스는 앞으로도 이렇게 완벽해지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그리고 잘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